저렇게 욕짓거리를 혼자 하면서 품에다가 엉덩방아까지 쩌고, 뭐 궁둥이는 모기한테 다 뜯기고. 안녕하세요. 시골의 이런 일의 큰 고모입니다. 오늘은 요즘 무 배추를 어, 김장거리를 좀 심어야 돼서 저번에 밭을 장만한 거에다가 무 씨는 뿌려놨는데 배추를 이제 못 사가지고 모종을 좀 힘들게 어, 구해가지고 왔어요. 저희는 좀 게으름 피우다가 맨날 늦게 심고 늦게 심고 그래가지고 모종이 다 떨어지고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이라도 얼른 파서 이제 심으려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화단도 엉망이고 그래가지고 풀도 한번 뽑아주고 깨끗하게 좀 정리 좀 하려고 이제 해걸음에 나왔어요. 아직도 좀 덥긴 더워요. 뭐 움직이려면. 또 이거 갓도 음, 저희 밭에 참 잘 자라고 어, 잘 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것을 꼭 심으려고 사왔습니다. 씨앗. <laughs> 저렇게 욕짓거리를 혼자 하면서 일을 해도 저렇게 욕을 추임새를 넣고 하는 게 참. 삼 일 전에 여기다가 무씨 뿌렸는데 이렇게 싸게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저기도. 그리고 이건 콜라비. 오늘은 이거 배추하고 청갓을 심으면 이제 김장거리는 다 심어질 것 같습니다.
후추 아니냐?
배추하고 청갓하고 이제 싹 뿌려놔서 이제 김장거리 준비는 다 됐습니다. 아이고, 아니 근데 기피제를 뿌렸는데도 왜 이렇게 막 모기가 뜯어먹는 거야? 아, 다 뜯겼네. 도대체 이게 진드기 기피제인가 모기 기피제인가 도대체. 진드기 기피제네? 참, 미치겠다. 여기를 좀 손질을 해야겠어요. 막 풀이 풀이 장난 아니네. 정리를 해서 이렇게 깨끗해졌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시골에서는 어떻게 하루를 보내는가 또 조금 보여드렸습니다. 나중에 무랑 배추랑 이제 갓이랑 이렇게 나와서 잘 크고 이제 수확할 때 되면 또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응, 얼굴. 내 얼굴.